안녕하십니까. 새동산 부동산티비 안소장입니다. 오늘은 축사와 토지가 한꺼번에 매물로 나와 있는 물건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북 영양군 청기면 구매리에 위치한 삼면 전체가 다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기존 마을과도 약간 떨어져 있는 축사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현재 이 토지 전체 면적은 칠천오백사 제곱미터, 건물은 사백사십 제곱미터입니다. 건물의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고 건축 사용 승인일은 이천칠 년 일월 삼십일 날 사용 승인이 난 건물이고요. 이 건물 안에는 전기와 수도가 들어와 있는 상태고 수도는 현재 지하수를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토지 일부분에 현재 호두나무가 약 스무 주 정도가 심겨져 있는 상태고 바로 옆쪽에 아주 넓은 토지가 함께 나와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. 이 토지와 축사의 방향은 남동향으로 보시면 되고요. 해발 고도는 약 삼백 고지 정도 되는 곳입니다. 이 물건에서 청기 면사무소까지는 차량으로 보면 약 이십일 분이면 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해져 있고, 가장 가까운 아이씨는 동청송 영양 아이씨로 차량으로 보면 약 사십일, 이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해져 있습니다. 이 토지와 축사의 활용도는 지금처럼 축사를 그대로 활용하셔도 되고요. 축사 바로 옆에 있는 토지에 농막을 가져다 놓든지 아니면 이곳에 집을 지어서 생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 토지 입구 쪽으로는 아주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 여름이 되면 이 수량은 어느 정도 흐르는 그런 곳입니다. 현재는 축사가 공실 상태로 놓여져 있습니다. 입주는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물건의 매매 금액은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매물 현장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 앞쪽에 승용차가 세워져 있는 이 길을 따라서 토지는 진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제가 도착한 이곳은 경북 영양군 청기면 구매리에 위치한 토지와 그리고 축사입니다. 지금 이 토지는 총 두 개의 필지로 이루어져 있고, 한 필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으로 사용하고 있고요. 또 한 필지는 축사로 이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축사는 지금 축사 안에는 소는 키우지 않는 상태고요. 현재 이 토지 전체 면적은 칠천오백사 제곱미터, 약 이천이백칠십 평 정도 되는 토지고, 건물은 약 사백사십 제곱미터, 약 백삼십삼 평 정도가 축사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바라보는 이 토지가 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이 토지 면적은 사천백삼십구 제곱미터입니다. 약 천이백오십이 평이고 계획관리지역의 토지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토지 전체가 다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. 잠시 후에 저 토지 반대편 경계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바로 맞은편 쪽에 위치한 이 건물이 축사입니다. 이 건물의 면적은 토지 면적이 삼천삼백육십오 제곱미터, 건물은 사백사십 제곱미터입니다. 건물은 평수로 환산하면 약 백삼십삼 평이고요. 전기와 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. 수도는 지금 현재 지하수가 들어와 있는 상태고, 이 축사 바로 앞쪽으로는 호두나무가 식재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이 토지 방향은 남동향으로 보시면 되고요. 이 우사가 앉은 방향도 남동향으로 보시면 됩니다. 기존 마을과도 약간 떨어져 있고 바로 뒤쪽에는 산이 접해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. 해발 고도는 약 삼백 고지 정도 되는 곳이고요. 매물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 매물 토지는 지금 바라보는 이 길을 진입도로로 이용하고 있습니다. 이 길을 따라서 축사와 토지가 위치해져 있고요. 이 길 기준으로 바로 앞쪽에 울타리가 쳐져 있는 이 토지가 현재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.
먼저 이 토지 전체적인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토지는 바로 앞쪽에 보시면 울타리가 쳐져 있죠. 이 부분의 일부분은 또 호두나무가 몇 그루 심겨져 있습니다. 뒤쪽에 산이 접해 있고요. 주변으로는 현재 과수농사를 상당히 많이 짓고 있습니다. 오른쪽에 승용차가 주차되어 있는 저 길 앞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확실히 겨울은 겨울입니다. 상당히 날씨가 춥네요. 이곳은 햇볕이 많이 들어서 나름대로는 상당히 아늑합니다, 여기는. 그리고 토지 앞쪽에 보이는 저 건물이 축사입니다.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토지 활용도는 이곳에 집을 짓고 저 건물을 다른 용도로 활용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저 건물을 철거하고 저기다가 집으로 사용하셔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축사가 지어져 있으니까 당연히 소는 먹일 수가 있습니다. 이 길 기준으로 좌측편에 위치한 토지 한 필지와 이 길 기준으로 오른쪽 위치한 이 축사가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축사 하단 부분 쪽에 보시면 지금 이 승용차가 주차되어 있는, 자, 여기서부터 토지는 시작을 합니다. 토지 안쪽에 보시는 것처럼 호두나무가 심겨져 있습니다. 이것도 상당히 넓습니다. 현장에 와보시면 호두나무는 대략 한 스무 그루 이내 정도 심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와보시면 거의 울타리가 쳐져 있기 때문에 경계는 그 육안으로 식별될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전체적으로 오늘 나온 매물은 면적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. 하지만 이 앉은 자리가 나름대로는 괜찮은 곳에 위치해져 있어서 제가 오늘 한번 현장에 와봤습니다.
자, 이 토지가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. 물론 이 토지는 현재 한 필지고요. 축사 건물 바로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뒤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배수로는 공사를 해 놓으셨습니다. 이 위쪽에 경계는 앞쪽에 보시면 소나무하고 잡목들이 심겨져 있는 이 부분이 그 경계라 보시면 되고요. 전체적으로 울타리가 쳐져 있어서 경계는 육안으로 거의 식별이 될 정도입니다. 이 축사 안에 보시는 것처럼 전기는 들어와 있고요. 바로 앞쪽에 지하수가 들어와 있습니다. 현재는 짐승을 키우지 않는 상태입니다. 바로 아래쪽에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호두나무가 있는 곳입니다. 축사 안쪽 내부입니다. 이 축사는 경량 철골 구조고요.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이 농기계들만 많이 놓여져 있습니다. 이쪽으로는 퇴비사로 이용한 것 같습니다. 안쪽에 돌아보면 생각보다 상당히 아늑합니다. 이 축사 건물도 어, 지붕 쪽에는 나름대로는 수리를 별로 안 하셔도 이 축사도 손을 많이 안 보셔도 활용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.
이 앞쪽에는 지금 고추를 좀 쌓아 놓으셨네요. 밭과 그리고 밭 옆에 위치한 이 축사, 이곳은 지목은 목장용지입니다. 이 두 필지가 오늘 매물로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. 이상으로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